킹 킹크랩 크 크지 랩랩 주누방총 사람이 죽으면 별이 돼요 꽃이 돼요? 아 사람이 죽으면 썩어 썩어 문 틀어져가지고 두덩이 갖다 파먹고 가. 아 안녕하십니까 돌아온 찰스토랑 엄클찰리입니다 저도 다시 한번 우리 후배들이 유튜브에서 지잘 되고 있어서 사실 이전까지 찰스토랑에서 뭐 턱시도 입고 집에서 무슨 나이프질하고 이게 내 모습이 아니고 저는 그냥 집에서 이렇게 출연인 바람에 이렇게 뭐 분장 안 하고 사실 오늘 세수도 안 했어요 깔끔하게 방송이라고 이렇게 위선 떠는 거더 이상 하기싫습니다 준호 삼촌으로 찰스토랑 한번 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음식은. Uncle Charlie, yeah. Yeah. <웃음> 오! <웃음> 그래. 원래 내가 집에서 이렇게 먹는 음식으로 하자고. 방송이라고 이렇게 위선 떨어 오! 와, 이게, 이거 뭐, 이게 에어리언 아니야? 어? 우와! 우와! 이거 어제도 먹은 거또 갖고 왔어? 방송이라고 이렇게 위선, 이야! 우와! 오! 와, 대박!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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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머리에 만약에 딱, 이게, 바닷속에서 머리에 얹으면, 아! 다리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 다리가 여덟 개. 이게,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저는 사실, 킹크랩 매니아거든요. 다리 부위부터 얘기해 줄게요. 다리를, 자식있게빡 뜯어. 뒷다리 한짝 뜯었어요. 여게 살짝만, 부러뜨리고, 부러뜨리고, 응, 싹 펴서, 싹이 안에는 사실 연결이 돼 있거든요. 오, 어. 응. 싹이렇 살짝만 해서, 싹 빼내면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싹 빼내. 오, 봐봐, 응? 근데 마디 껍데기를 싹, 와, 얼척에도 얼추, 이야. 음, <laughs> 와, 다리 한쪽이야, 이게. 아! 어? 와, 진짜 맛있다. 자, 몸통 한번 가볼게요. 이야, 이거. 무슨 보물상자 같아. 안에 한 번. 안에를 한 번. 와, 아하. 이게 내장이지 내장 이게 보통 좀 짭조름한데 그래도 좀, 좀 진하게 먹으려면 내장에다 찍어먹는거지 음? 와음아이 맛있다 맛있다 그냥 먹은거하고 내장에 찍어먹는거하고 뭔가 좀 얼큰한 느낌? 응? 네? 물 아주 좋아요 이거 응? 아... 아... 아, 아, 아. 아. 너무 짜. 그래. 아, 아. 어, 너무 짜. 이거 마시지 마세요. 삼촌만의 레시피야. 보통은 이렇게 여기 딱 쪽에서 이렇게 뽑아 먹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여기를 하나 잘라. 나중에 이제 가격 따라 록해 주란 말이지. 이렇게 잘라. 자른 다음에 이게 뾰족한 부분으로 어? 뾰족한 부분으로 밀어. 쑤셔 넣어. 쑤셔 넣어. 쑤셔도아 봐! 응? 자, 저거 주 자, 살짝 찍어서 응? 살짝 찍어서 자, 음초코 자, 조슈아. 자, 조슈 맛있네 슈아 자, 조슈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내가 처음에 실버 버튼 받았을 때 느낌? 뭔가 좀 성공한 느낌? 응? 풍성하고, 응? 어? 근데 먹을 게 많다 이런 느낌. 어찌됐건 약간 실버 버튼이다. 이 맛은 실버 버튼. 아니다! 골드 버튼이다! 응? 어? 이걸 시작으로 골드 버튼까지 가겠다! 사실 최근에 올린 컨텐츠 그 거래소가 만 뷰도 안 나와서. 내 너희들한테 많이 실망했다. 알아서 눌러서 봐야 될거아니자 여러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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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우와. 울버린. 야 여러분. 삼촌이 말해요. 엉클찰리가 지금 아까 그 먹던 4kg짜리 킹크랩 라면을 끓였어 자 아하 럭셔리 야자어 응? 음! 음! 야! 이게, 면에, 응? 어? 이 양념이, 킹크랩 양념이 조금씩 다 묻어 있어. 음! 이거 봐요, 이거 라면 안에 이런 게 있어. 응? 어? 자, 킹크랩 라면. 아, 이 맛은 약간 어떤 꿈을 먹는 느낌 어? 지금은 이렇게 보잘것없는 지하에서 이러고 있지만 어? 언젠간 내가 부자가 될 거다